안녕하세요, 별튜브입니다. 오늘로써 레전드 오브 이미르가 오픈한 지 4일차가 되었습니다. 확실히 오픈 전과는 다른 정보들이 쏟아지고 있는데요. 그래서 오늘은 오픈 후 바뀐 직업 4개의 현재 티어를 준비해봤습니다. 오픈한 지 4일차라 무조건 100% 맞다 이런 영상은 아니고요. 전투 컨텐츠가 활성화되지 않은 만큼 사냥 위주의 티어라는 점도 생각해 주시기 바랍니다. 유저들의 의견 그리고 랭킹창의 랭커 분포도를 종합해서 현재 직업의 순위를 나눠봤습니다. 자, 우선 기본 데이터가 되는 랭커들의 직업 분포도입니다. 1위에서 500위까지 세분해서 데이터를 뽑아봤는데요. 아마도 이 직업 분포도는 직업의 선호도와도 연관이 있어서 100%라고 할 순 없지만 상위로 갈수록 높아지는 직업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반영할 만한 데이터라 볼 수 있습니다. 자, 가장 많은 분들이 선택하고 상위로 갈수록 랭킹이 높은 직업은 볼바입니다. 1위에서 500위 중에 무려 190명이 플레이하고 있을 정도로 점유율이 높은 편입니다. 자, 두 번째로 많이 플레이한 영웅은 스칼드입니다. 1위에서 500위 중에 118명으로 워로드에 살짝 앞서 있는 모습입니다. 자, 세 번째 워로드입니다. 1위에서 500위 중에 109명으로 초반에 많은 분들이 플레이할 걸로 예상한 거에 비해 상당히 좀 낮은 숫자입니다. 자, 네 번째는 버서커입니다. 1위에서 500위 중에 73명으로 모든 직업 중에 가장 낮은 분포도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 게임 오픈 전에 모든 DPS를 맞추겠다고 해서 이 많은 분들이 플레이하려고 했지만 이 랭킹에선 좀 처참한 모습을 보이네요. 자, 이 종합적 데이터로 알 수 있는 건 원거리 영웅들이 유리하다는 겁니다. 이 볼바, 스칼드 원거리 영웅 두 개가 상위에 랭크하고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이 오픈 전에 스칼드보다 워로드가 선호도가 높았지만 이 스칼드가 랭킹이 많다는 걸 생각해 본다면 지금 데이터로는 확실히 원거리가 유리한 게임이라는 게 확 눈에 좀 들어오는 그런 부분이네요. 자, 다음은 유저들의 의견을 반영한 직업순위 예상입니다. 많은 분들이 좋다고 평가하고 플레이하는 1순위는 볼바입니다. 최근 업데이트로 거의 모든 스킬을 배울 수 있게 업데이트가 돼서 원거리 기본 스킬부터 범위 스킬까지 마구마구 쓰는 상황이거든요. 자동 사냥 자체도 원거리가 편하고 이 손컨하실 분들은 몰이 사냥도 가능해서 사냥 쪽으로는 깔 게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다만 아주 초반에는 몰이하기에 몸빵이 안 될 수가 있는데 어느 정도 spec up이 되면 확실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사람 많은 던전에서도 좋고 일반 필드에서도 좋아서 가장 좋은 평가를 받고 있는 중입니다. 뭐 지나가는 사람 10명을 붙잡고 물어보면 최소 7명은 사냥은 볼바가 짱이다라고 말하지 않을까 싶네요. 자, 다음 많은 분들이 좋다고 평가하고 플레이하는 2순위는 워로드입니다. 우선 저도 워로드로 플레이를 하고 있는데요. 스킬 구성이 상당히 좋은 편입니다. 스킬 전부가 공격 스킬로 구성되어 있고요. 거의 대부분 스킬이 광역기입니다. 이 볼바보다는 못하지만 몰이 사냥도 가능하고 이 전체적인 사냥 밸런스도 좋은 편인데요. 다만 근접이다 보니 게임 초반 사람이 몰린 사냥터에서 불리한 점이 있는데 스킬 구성에 돌진기가 3개가 있어서 어느 정도 커버를 해주는 편입니다. 나중에 성공 몬스터가 많은 지역에서는 훨씬 더 좋아질 걸로 예상이 됩니다.
자, 다음 많은 분들이 좋다고 평가하고 플레이하는 3순위는 스칼드입니다. 랭커들의 직업 분포도와 생각은 좀 다른 것 같은데요. 우선 스칼드는 힐러 포지션입니다. 그러다 보니 스킬 자체 힐부터 부활까지 사냥에 크게 도움이 되지 않는 스킬들이 분포되어 있고, 최근 스킬 레벨 하향 패치로 볼바나 워로드가 광역 스킬들을 난사하는 모습과 비교되면서 사냥에서는 3순위 정도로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힐러 서포트 포지션이라 사냥에서는 좀 낮은 평가를 받고 있는 모양새네요. 자, 마지막 꼴찌는 버서커입니다. 근접 직업인데다가 탱커라서 사냥은 맛이 없습니다. 그래서 많이 선호도 안 하는 것 같네요. 뭐 어쩔 수 없는 평가라고 보입니다. 자, 앞서 설명드린 두 개를 통합해서 순위를 평가하겠습니다. 1위는 따져볼 거 없이 볼바입니다. 제가 오픈하기 전에 만든 영상을 보면 위메이드 게임은 역사상 법사가 사기라고 볼바라고 했던 걸 보실 수 있을 텐데요. 위메이드는 모든 게임이 항상 법사가 사기였습니다. 지금도 볼바가 1순위인 것 같고요. 자, 2위는 공동 2위입니다. 스칼드와 워로드인데요. 평가적으로 워로드가 좋다는 평가들이 많지만 이 랭킹 순위를 보면 상당한 스칼드가 분포된 걸 볼 수 있습니다. 원거리 영웅이기 때문에 초반 가져갈 수 있는 이점이 확실하다는 거죠. 다만 시간이 지날수록 사냥에는 워로드가 좋을 걸로 예상이 됩니다. 이번 순위는 초반 한정입니다. 자, 꼴찌는 버서커입니다. 과금 많이 한 랭커 정도 돼야 쓸만해 보입니다. 역할적으로 좀 많이 아쉽네요. 자, 여기까지가 제가 준비한 직업 순위 티어입니다. 주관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갔으니까 참고 자료 정도로만 사용을 해주시고요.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고정 댓글을 통해서 후원 등록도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끝!